안녕하십니까, 케빈의 세컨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인피니티 풀빌라에 나왔습니다. 우리 인피니티 풀빌라에 어, 우리 구독자님이 이번에 오신다고 하셔서 인피니티 풀빌라 소개 영상을 찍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일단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 입구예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야외 테이블, 그 다음에 바베큐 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이 네 칸이에요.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어, 일 호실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아, 이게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참 깔끔해요. 어, 그 다음에 실내에서는 금연입니다. 아, 냉장고도 커요. 냉장고도 어, 완전 큽니다. 뭐 이중, 이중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물도 채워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깨끗하게 돼 있습니다. 싱크대도 아무래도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참 깨끗해요. 음, 대리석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테레비, 노래방 시설도 어, 어, 이렇게 어, 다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방, 방으로 들어가시면 음, 방이 어우, 에, 방이 참 깔끔하게 잘 진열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금고는 제가 하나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금고, 어, 헤어드라이기, 수건, 물 수압은, 음, 여기는 물 수압 좋아요. 어, 여기, 어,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아, 욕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 어, 여기 뭐, 어, 일단 자쿠지 욕조가 있으니까, 어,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시설은 최고급 시설인 것 같아요. 어, 한지 얼마 안 돼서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해놨어요. 정말. 어, 창문 배열도 양쪽 사이드로 이렇게 이쁘게 돼놨고, 요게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아, 두 번째 방은, 어, 그거 지금 카페트 청소를 하려고, 어, 카페트를 아직 이렇게, 어, 안 해놨는데, 안 펴놨는데, 예, 지금 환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호실로, 어, 넘어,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호실, 여기가 이 호실이에요. 어, 일 호실도 깔끔한데, 어우, 이 호실도, 아, 이 호실은 창문이 없는 게, 예, 아, 요렇게 외부 창, 외부 창 뭐 양쪽으로 창이 있으니까 어둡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닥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음, 아, 여기는 조금, 음, 어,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여기 또 외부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또 하나 있네요. 아, 여기는, 어, 욕조, 욕조가 아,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이 호실입니다. 이 호실. 아, 방이 네 개가 있어요. 어, 일 호실은 조금 안쪽에 있고, 어, 이 호실, 삼 호실은 어, 어, 바깥에 수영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아, 여기도 뭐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방이 사이즈가 똑같아요. 아, 깔끔하게, 어, 냉장고, 어, 냉장고 있네요. 어, 물은 뭐 똑같이, 어, 물은 잘 나와요. 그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화장실, 아, 여기도 화장실도 요렇게 깔끔하게, 어, 잘 돼 있네요. 아, 여기에서 바로 나가면, 어, 수영장입니다. 수영장. 그 다음에 시내하고 조금 가까이 붙어 있어서, 어, 그 다음에 여기 중간 문을 열면 두 개를 합쳐서 방 네 개, 네 개, 여덟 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 사 번 방. 어, 사 번 방도, 어, 똑같습니다. 크기는 다 똑같아요. 어, 또 신발은 또 안에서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 어, 신발 보관함도 있습니다. 아, 티비 있고, 아, 깔끔하게 에어컨도 뭐 더 이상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 새로 신축한 건물이라, 어, 더 이상 뭐 지저분한 게 없어요. 다 새 거고, 어, 그다음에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정말 깨끗합니다. 금액도, 어, 어, 가-, 과하지 않고 적당하고, 그 다음에 또 지난번에, 에, 실방에서 보셨죠? 쇼 영상이나 실방에서 보셨을 거예요. 여기에서 바베큐 파티를 하면, 음, 여기 바베큐 파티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하면, 어, 직원 두 명이 나와서 뭐 두 명 더 이상 더 나오더라고요. 한 서너 명이 와서, 어, 바베큐 파티 하는 거를 도와주더라고요. 어, 업체를 부르면 금액이 좀 나가는데, 어, 업체를 부르지 않고 여기 직원들한테 얘기하면 직원들이, 어, 금액이 한 오백 밧인가? 어, 어, 그 정도 할 겁니다. 그 정도 하고, 어, 고기도 구워주고, 어, 서빙도 해주고 도와주더라고요. 음.
아, 아직 에어컨, 어, 비닐도 안 떴습니다. 아, 너무 시원하게, 예, 돼 있네요. 이렇게. 아, 이 금액은, 어, 풀빌라 금액은 성수기 비수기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또 우리 구독자님이, 어, 요거를 보시고, 어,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또 그 잘 모르시는 부분은 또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제가 상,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문을 열면, 어, 사 인실에서 팔 인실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어, 두 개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음, 그런, 어, 편리한 점이 있으니까, 어, 우리 구독자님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어, 또, 아, 제가 우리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님이, 음, 인피니티 풀빌라에 가서 한번 영상을 찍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서 제가 영상을, 어, 찍고 있습니다. 아, 요렇게 시내하고도 가깝고, 어, 이동하기도 편하고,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어, 사이삼 뒤쪽입니다. 어, 모나리자 뒤편 바로 가깝습니다. 자, 아, 다음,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